어서오세요. 마늘이네 책밭입니다. 12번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12번째 도서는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입니다. 단편소설이라 읽었는데 부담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요즘 들어서 어려운 책보다는 이렇게 술술 읽히는 쉬운 책들이 좋은데 당분간 그래서 조금 더 소설을 읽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사실 변신이라기보다는 카프카의 단편집을 읽은 셈인데 그 분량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게 변신이었습니다. 이런저런 작품을 읽을 수 있어서 좋았긴 했는데 역시나 제일 강렬했던 작품은 변신이었어요. 이게 1,000원짜리 전자책이었거든요. 근데 가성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포인트로 구매를 해가지고 거의 공짜나 다름이 없었고 기대 없이 읽었었던 것 치고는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책의 줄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인공인 그레고르는 가족을 부양하는 사람입니다. 사업이 망하고 거대한 빚을 지고 있는 아버지를 포함해서 어머니와 여동생을 건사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해왔고 나름 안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고 일어났을 때 그레고르는 벌레가 되어 있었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던 입장에서 하루아침에 짐짝이 되어버린 거죠. 직장 상사는 그를 보자마자 도망을 쳤고 가족들도 그를 외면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의 반전은 없습니다. 벌레는 세 차례에 걸쳐서 미약하게나마 가족들에게 접근을 했지만 모두 좌절이 되고 맙니다. 심지어 아버지가 집어던진 사과가 몸에 박힌 채 썩어버리는 일이 생기는데 이것이 벌레가 죽게 되는 계기가 되고 맙니다. 벌레는 죽고 겨울이 끝이 납니다. 그레고르 한 사람에게 의존했던 가족 구성원은 모두 스스로 밥벌이를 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변해 있었죠. 작품의 설정이 많이 극단적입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는 상태에서 벌레로 변해버리잖아요. 근데 이것이 그냥 병에 걸린 정도로 바꿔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조금은 현실적인 해석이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정서적으로 가까운 터일 그런 가족 간에도 원활하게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 현대사회를 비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5년간 제대로 쉬는 날도 없이 일을 해서 가족을 먹여 살렸지만 아무도 고마워하지 않아요. 돈을 벌어다 주는 입장에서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벌레가 되었을 때 가족들의 반응은 제각각이기는 했지만 하나같이 등을 돌려버렸다는 점에서는 동일했습니다. 어머니는 기절을 해버렸고 아버지는 공격적으로 변해버립니다. 여동생은 비교적 온건해 보이기는 했지만 결국 벌레를 오빠가 아니라고 말함과 동시에 그레고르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하는 역할을 맡게 되죠.
사실 이게 커다란 빚을 지고 있는 상황에서 홀로 고군분투하고 있는 모습이 좀 짠하기는 해요. 근데 형편에 맞지도 않게 커다란 집에 사는 모습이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족들도 좀 이상합니다. 빚을 지고 있는 가족답지 않게 이렇게 가정부를 여러 명을 두고 사는 모습도 <laughs> 좀 저는 좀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제에 맞지 않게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여동생의 경우에는 넉넉한 거는 아니었지만은 공주님처럼 살고 있어요. 이 모든 게 그레고르 한 사람에 의해 유지되고 있는 것이죠. 5년간 그레고르가 홀로 노력해도 무기력한 가족의 모습을 바꿀 수도 없었고 막대한 빚을 해결할 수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레고르가 벌레가 되어 죽어버린 이후에는 이 모든 게 바뀌어버립니다. 전부 해결돼요. 가족들은 자기들의 상황에 맞지 않는 그 집을 처분하게 되고 가정부 또한 해고합니다. 대단한 직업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모두가 나름의 경제활동을 해나가게 돼요. 그레고르 한 사람에게만 의존했던 모습에서 벗어나서 자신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면 그 모든 노력이 가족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했고 버림까지 받았던 그레고르의 모습을 통해서 가족 간의 소통이 부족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근데 이것을 또 한 번 달리 생각할 필요도 있어 보였어요. 그러니까 그레고르가 부양하던 가족의 모습이 정상적일까요? 동생에 대한 그의 사랑이 동생을 오히려 응석바지로 만든 건 아니었을까요? 아버지가 숨기고 있었던 비자금의 존재를 나중에서야 알게 되는 모습이 이렇게 그려지고 있는데 이것이야말로 소통의 부재를 드러내는 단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무기력하게 생활하던 부모님들을 다시금 일을 시작하게 만든 것이 아이러니하게도 아들의 몰락이었죠. 이러한 변화가 그들에게 활기를 불어넣게 됩니다. 그레고르의 맹목적인 사랑과 보살핌이 오히려 그동안 가족 구성원들이 세상을 향해 걸어나가는 것을 방해했을지도 모를 일이죠. 이 책은 소통의 부재를 드러내는 작품입니다. 벌레로 변신을 한다는 그 설정부터 막장인 작품입니다만 그 벌레의 시점에서 서술되는 작품이잖아요. 과연 그 벌레의 일방적인 이야기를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지도 사실 미지수입니다. 근면 성실하게 가족을 부양해 왔다고 말하는 벌레입니다만 나머지 가족들이 벌레에게 억압받고 살아왔을지도 모를 일이잖아요. 아무튼 겨울은 끝이 나고 살아남은 가족들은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희망차게 바라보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변신. 비교적 짧은 분량이지만 되게 강렬한 작품이에요. 딱히 읽을 만한 책이 없을 때 간단히 읽기에 좋은 책으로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작가는 일찍이 글을 쓰는 것을 좋아했다는데 권위적인 아버지에 의해서 자신의 뜻을 펼칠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글쓰기에서부터 결혼에 이르기까지 아버지의 간섭은 항상 있었고 원하는 삶을 살 수 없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아직은 단편밖에 읽어보진 못했지만 이 안에서도 제가 느낄 수 있는 게 있었어요. 몇몇 작품의 아버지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모습이 굉장히 냉정하고 권위적인 모습입니다. 어찌 보면 아버지가 던진 사과와 함께 썩어서 죽게 되어버린 이 벌레가 카프카 자신의 모습을 소설에 반영한 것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카프카는 사후에 유명해진 작가입니다. 본래 그의 유언대로라면은 폐기되었어야 할 그의 작품들이 친구에 의해서 발표되게 되죠. 게다가 그의 친구는 이 모든 작품을 발표한 게 아니에요. 그 친구의 사후에도 이 미발표 작품들을 상속받은 사람이 있고 아직도 이게 공개되지 않은 상태인데 그 소유권을 둘러싸고 법적인 분쟁이 있는가 봅니다. 뭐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언젠가 카프카의 작품을 제가 또 접하게 될지도 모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그럴까요? 미발표 작품들도 빨리 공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laughs> 마늘이네 책밭은 매주 금요일에 도서 리뷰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제 리뷰가 그래도 들을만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리뷰도 들어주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